기존의 유저분들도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게 뭐냐면은 지금 이 이벤트가 아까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63,800 이하는 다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아이 귀찮아 그러면서 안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제가 혹시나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뉴비분들 포함해서 지금 현재 처음에 딱 들어와서 쿠폰 매기고서 뭐 하고 그러면은 마스터 계약을 30일까지 받을 수 있어요. 근데 마스터 계약 30일 받는 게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요새 뭐 세라 상자 같은 거 한번 까보면 아시겠지만 마스터 계약이 지금도 한 일주일에 260만 골드 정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사실 30일 정도 되면 거의 1000만 골드 어치 되는 건데 돈 주고 사기 아깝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제가 팁을 하나 말씀을 드리면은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는데 혹시 모르시는 분들 있을까봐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세리아 들어가서 보안 인정 상점 들어가면은 우선 3일치 하나 살 수 있어요. 예, 이거 모르고 그냥 넘어가시는 분들 꽤 있으시더라고. 이거 있고 그 다음에 현재 지금 넥슨에서 여기 들어가면은 제가 영상을 따로 하나 올려놓긴 했는데 저 넥슨 30스 birthday라고 해갖고 쿠폰 입력하면 아이템을 줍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저 쿠폰 입력에 들어가셔갖고 저거 넥슨 30스 birthday 이거 입력을 하세요. 이거 입력을 해서 확인을 누르면 이 모험단으로 받기를 누르게 되면은 여기서 지스타 2024 프로모션 상자를 하나 줘요. 그럼 여기 보면은 마스터 계약 패키지가 7일짜리가 하나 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10일이 되죠. 10일이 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이벤트 캐릭으로 한 거로 들어가세요. 이벤트 캐릭으로 한 걸 들어가서 자, 이거 하는 거 귀찮다. 아무것도 안 건드리셔도 돼요. 대신에 자, 이벤트 달성을 저 이벤트 캐릭으로 지정을 해놓고 딜러 같은 경우에는 110레벨 달성하기는 하나 받아두시는 게 좋죠. 그쵸? 이건 어차피 패스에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패스 어디 갔어? 잠깐만요. 강화기가 없어졌어. 잠깐만요. 아직 못 받았나?
딴 애가 갖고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 못 받았을 리가 없는데. 받았는데? 어디 갔니? 아, 여기 있었구나. <laughs> 죄송합니다. 자, 로얄 패스를 굳이 안 쓰셨어도 여러분은 지금 패스로 일회용 강화기를 받아 놓으셨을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럼 이 일회용 강화기를 얘한테 집어넣어 놓고 12강을 푸세요. 12강을 풀었다가 저는 이제 이런 놈들을 한 번에 이렇게 몰아놨다가 저 패스를 받으면 이제 한 번씩 사용을 하곤 합니다. 그래서 운이 좋으면 13강, 14강 뜰 수도 있으니까 가급적이면은 그 이벤트 캐릭으로 딜러 지정을 해놓고 12강까지 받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스노 메이지와 함께 레벨업 spec up을 딱 누르시면은 바로 110레벨 달성돼 있는 이제 기존 캐릭터 보상을 받게 돼요. 그죠? 그럼 이거를 까시게 되면은 여기 마스터 계약 패키지 3일짜리가 또 들어와요. 그럼 지금 총 13일이 들어왔죠? 그 다음에 아스라한 기록실을 가셔갖고 아스라한 서고를 여기가 152 찰 때까지 도세요. 자, 돕시다.
자, 164가 됐죠? 그럼 밖에 나와서 하나, 둘, 셋, 네 개를 받습니다. 이 4개를 받게 되면은 7일짜리를 또 줘요. 이렇게 하면은 20일이 총 차 있습니다. 지금 그죠? 그러면 똑같은 방법으로 해갖고 수리쿠폰도 준단 말이에요. 좋아요. 예. 똑같은 방법으로 자, 버퍼도 하나 들어가세요. 버퍼도 들어가서 똑같이 받으세요. 똑같이 받으시고 누르면은 자, 23일치 받았습니다. 이제 마스터 계약 3일 또 받았으니까 이러고 나서 아스랑 기록실을 한 7번 정도만 놓으시면 될 거예요. 이제 여기다가 던파온 앱 가입을 하시면은 그 던파온 1일 출석 계속 하시다 보면은 일주일에 3일짜리 마스터 계약 패키지를 줘요. 자, 그럼 그거를 한 달 정도만 여러분들이 들어가시면은 총 한 달 동안에 지금부터 시작을 해서 max로 마스터 계약을 42일 찍을 수가 있으니까 좋은 방법이죠. 그죠? 돈 아끼시라고 제가 한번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또 152 찼죠? 152 차면 하나, 둘, 셋, 넷 해갖고서 또 마스터 계약 7일짜리를 먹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수리 쿠폰도 되게 많이 주거든요. 수리 쿠폰도 되게 많이 주면은 어차피 여러분 기존 캐릭 중에서 63,800 미치면은 웬만하면 여러분들이 쓰시는 캐릭일 거예요, 지금. 근데 그 간에는 이제 이벤트 캐릭 지정이 여러분들 생각에 야, 이거 이벤트 캐릭 지정은 너무 그 레벨 낮은 애들 해야 되니까는 나랑 상관없겠지 그러고 그냥 넘어가실 수가 있는데, 요번 이벤트 성장 이벤트는 요번에 그 캐릭터 성장 이벤트는 63,800 미만이에요. 63,800 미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갖고 계시는 캐릭터 지금 현재 유용하시는 캐릭터로도 웬만하면은 지금 그 이벤트에 참여하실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이벤트 참여하시면서 굳이 내가 여기 있는 거 하기 귀찮아, 이거 할 시간 없어 그러면은 이거 안 하셔도 되니까는 이벤트 캐릭으로 지정을 해놓고 피로도를 56만이라도 쓰세요. 8번 정도만 돌면은 150일 쓰실 수 있거든요. 그럼 그거 쓰고 나서 마스터 계약 패키지 7일씩 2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아까 전에 제가 얘기해드린 대로 다 하면은 마스터 계약 30일을 바로 받을 수가 있으니까는 이거는 꼭 사용을 해보세요.